자, 그 다음은 각끌기가 되겠고요. 각끌기는 드릴과 기능이 비슷한데 드릴로 구멍을 뚫게 되면 큰 걸 뚫으면 요만큼, 작은 걸 뚫으면 요만큼, 작은 거는 요렇게 둥그란 모양만 타공이 되는데, 이 각끌기는 여기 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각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날이 사각형은 아니고요. 요 사각틀 안에 똑같이 드릴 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요 사각틀로 찍어 눌러서, 그러니까 원리는 처음에 드릴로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을 파고 끌로 요, 요 동그란 부분을 각지게 긁어 내리는 거죠. 그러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각형으로 구멍이 생기게 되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요 안에 동그란 게 있죠. 동그란 것과 요 사이에 요 각진 부분을 긁어낸 흔적이 보이는데, 요 끌 같은 요 날로, 날카로운 날로 여기를 긁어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완전히 타공하면 이렇게 사각형 형태의 구멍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만드는 것이 요 각끌기의 기능이 되겠고, 뭐 여기 열어보시면 시작 버튼, 종료 버튼, 예, 끝입니다. 그리고 요걸로 내리는 거죠. 이거를 당기시게 되면 요게 요 날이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자, 다음 보실 목공기계는 어, 샌딩기인데요. 샌딩기는 다양합니다. 손으로 어, 사용되어지는 것도 있지만 우리 학교에서 제일 큰 거, 벨트 샌더라고 하죠. 벨트 샌딩기. 이게 사포가 되겠고요. 버튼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키는 버튼, 끄는 버튼 두 가지고, 키게 되면 이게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정반이 있죠. 여기에 놓고 천천히 갖다 대면서 어, 샌딩을 하게 되는데, 보통 넓은 면보다는 좁은 면, 넓은 면은 여기 뭐 대기가 좀 어렵고요. 좁은 면을 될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음, 예, 주의사항은 이게 생각보다 이쪽으로 돌아가는 힘이 셉니다. 그래서 학생들 도마 만들 때 끝에 부분을 여기에다 대놓고 여기 천천히 갖다 대면서 작업을 하는데, 이게 순간 역회전을 먹어버리면, 회전을 세게 먹어버리면 도마가 저쪽으로 막 날아가요. 그래서 이거 잡고 할 때 천천히 갖다 대고 잡는 거는 세게 잡고 댔다가 뗐다가 댔다가 뗐다가 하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 좀 하기 어려운 곡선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여기 옆에 오시면 여기 곡선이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를 활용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학교에서 사용되고 있는 수공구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요거는 라우터라고 하는데요. 여기 날을 보시면 좀 둥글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그 밀링 머신 기억하시죠? 밀링 머신은 큰 기계가 이렇게 눕혀져 있는 상태에서 나무를 이렇게 갖다 대면서 둥글게 깎았던 건데, 이게 사실 어, 작은 거를 사용할 때는 눕혀져 있는 요 밀링 머신을 사용하는 것이 편하지만, 큰, 엄청 큰 상판을 우리가 작업할 때는 그 상판을 들어다가 돌리기보다도 요거를 이렇게 갖다 대고 이렇게 쑥 한 바퀴 돌리는 것이 훨씬 편하겠죠. 그래서 그 용도이고요. 여기도 날을 갈아 껴서 원하는 형태로 가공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 어, 우리가 페스툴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페스툴의 또 장점은 물론 뭐 기기가 좋기도 하지만 요 호환성이 조-, 좋아서 집진기랑 연결되어 있는 요 집진 호스와 요 전원 코드가 다 호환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요. 같은 걸로 그래서 꽂을 수가 있고, 요 집진 호스를 음, 여기다가 연결할 수가 있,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요걸로 높낮이를 조절하는 거고요. 요 날이 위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고, 이거는 그걸 잠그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기타 요런 부속품들이 있는데, 요거는, 어, 여기는 여기에 철봉으로 된 걸 연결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의 거리를 맞춰주는 거죠. 거리를 일정하게 이걸 딱 갖다 대고 여기 톱날이 이렇게 쭉 들어가면 요 거리, 일정한 거리를 맞춰가면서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요거는 모서리를 치는 거기 때문에 모서리를 그냥 갖다 대면 되지만, 요 중간 부분을 가공할 때는 내가 요것을 딱 요 정도, 요 정도 길이를 맞춰주고 쭉 이동하면 일정한 거리로 이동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 사용되는 부속품들이 있습니다. 어, 그럼 요거를 테두리 가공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원 버튼과 끄는 버튼 이렇게 있습니다. 높이를 확인하시고, 이게 만약에 요 두께보다 날이 더 내려와 있으면 이 작업대가 상하겠죠. 지금 높이가 괜찮으니까, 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둥글게 깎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둥글게 이쁘게, 여기는 안 한 부분, 여기는 한 부분 부드럽게 깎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라우터고요. 자, 놓고, 아, 다음은 요 샌딩 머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샌딩기인데, 어, 샌딩하는 작업이 굉장히 좀 힘듭니다. 그리고 단순 반복 작업에 먼지도 조금 날리고, 물론 우리는 집진기를 여기다 연결을 하기 때문에 먼지가 요 먼지통 안으로 자동, 자동으로 빨려 들어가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먼-, 먼지가 덜 나는 그런 기계를 사용하고 있지만, 먼지도 나고 팔도 아프고 힘들고 단순 반복에 오래 해야 되니까 이게 좀 힘든 작업입니다. 대부분 요거 때문에 좀 포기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목공을. 그래서 뭐 자르고 구멍 내서 붙이고 이런 것들은 뭐 재밌기도 하고 시간도 잘 가는데, 이 샌딩 작업이 굉장히 어렵고 좀 재미가 없는 작업이죠. 하지만 이게 안, 안 할 수가 없는 작업입니다. 샌딩 작업은 뭐 반드시 해줘야 되는 작업이 되겠고요. 자, 샌딩기는 뭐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이걸 풀르면, 누르지 않으면 자동으로 꺼지는데, 얘를 누른 상태에서 이 옆을 누르면 누르지 않아도, 누르지 않아도 계속 돌아갑니다. 이거를 계속 누르고 있기는 힘드니까 요거를 켜놓은 상태에서 윙 하면서 샌딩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멍이 나 있고요. 이 샌드페이퍼에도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구멍을 정확하게 일치하게끔 부착을 해주셔야 찍찍이 형태로 되어 있고요. 부착을 해주셔야 먼지가 집진기 안으로 들어가서 먼지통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샌딩은 보통 우리가 주문 제작하면 이렇게 면이 고르게 배송이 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이백이십부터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어, 숫자가 써 있거든요. 지금은 삼백이십 방이 되겠고요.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 번으로 한번 쭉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백이십 번을 붙여서 쭉 해주시고, 다음에 사백 번을 붙여서 쭉 해주시면 예, 샌딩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사백까지 다 해놓고 그 다음에 물티슈로 이 표면을 한번 더 닦아야 돼요. 닦으면 되게 맨들맨들한 것 같았는데 물티슈로 한번 닦고 말리게 되면 세포가 일어나면서 다시 좀 거칠거칠해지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다시 사백이나 오백으로 한번 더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맨들맨들해지고 기름이 잘 먹어요. 뭐 사용할 때도 거칠거칠한 게 없고, 이거 조금 귀찮아서 덜 하고, 음, 뭐 괜찮은데 안 해도 되겠지 뭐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내가 지금 만졌을 때는 되게 맨들맨들한데 집에 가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될 때 거칠거칠해진 그 표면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샌딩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고 굉장히 귀찮고 하기도 힘든 작업이지만 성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무 표현이, 표면이 맨들맨들하게 잘 나오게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은 어, T-top 기계인데요. 이게 band saw하고 비슷해요. 역할이 비슷합니다. 우리가 band saw는 큰 기계에 자동으로 톱날이 돌아가는 시스템이었고, 거기에다가 나무를 갖다 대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었던 시스템이고, 이거는 뭐냐면 이것도 같은 역할인데 이건 나무를 돌리는 게 아니라 나무를 고정을 하고 요 톱이, 요 톱이 톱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곡선을 가공할 때 사용하는 그런 기계가 되겠고요. 한번 작동을 해볼까요? 밴드 saw를 사용할 때도 있고 이걸 써, 이걸 쓸 때가 더 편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원 버튼을 켜시면 이렇게 돌아가게 되고요. 자, 이것도 이렇게 곡선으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가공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사용은 band saw가 더 편리하기 때문에 band saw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요. 요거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걸 보시다 보면 선 그려놓은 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홈이 있어요. 요 홈에 우리가 그려놨던 그 연필 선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놓고 보면 여기가 보이거든요. 요 연필선이 요 홈에 들어오게끔 계속 따라다니면서 나무를 절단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나무를 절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어, 이거 톱날은 톱날 끼는, 갈아 끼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요거를 위로 올리시면 들어 올려지고 이 상태에서 톱날을 빼시면 톱날이 이렇게 빠집니다. 마찬가지로 톱날을 놓고 끼시면 이걸 빼시면 톱날이 이렇게 껴지고요. 톱날 갈아 끼실 때는 반드시 전원 코드를 해제하셔야 되겠죠. 내가 이거를 들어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걸 들어 올리면서 힘을 주느냐고 손이 이쪽까지 가갖고 이걸 누르게 되는 경우는 겨우 없, 별로 없지만, 물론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해서 기계를 만들지만 혹시 막 이렇게 이렇게 잡다가 이게 잘 안 눌려갖고 요 반대손 왼손으로 이거를 탁 올려버렸을 경우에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톱날을 갈아 낄 때는 모든 기계가 됐든지 톱날 갈아 낄 때는 반드시 전원선을 분리하시고 갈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드릴 드릴 사용법이 되겠는데요. 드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뭐 많이 다 썼고 뭐 한 번씩은 써봤겠지만 그 사용법에 대해서 어, 잘 모르시는 친구들도 있, 있으니까 한번 정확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동작 버튼이겠죠? 동작 버튼. 동작 버튼이고 여기 보시면 모든 드릴이 다 위치가 이 정도에 있는데 집게 손가락으로 가볍게 누를 수 있도록 이쪽을 누르시면 오른쪽으로 돌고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면 이제 잠근다는 뜻이죠. 뭐 이쪽을 누르시면 반대편에 있는 여기를 누르시면 반대 방향, 나사를 뺄 때, 뺄 때 방향이 되겠습니다. 방향도 잘 안 보고 이렇게 막 나사를 집어넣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방향이 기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속도. 속도 조절은 여기 보시면 숫자가 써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아갑니다. 모든 드릴이 다 그래요. 똑같아요. 이렇게 돌려보시면 십이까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단수가 있는데 여기 일 단, 이 단이 있고 이 단은 속도가 이런 반면에 일 단은 이렇죠. 그래서 이 단으로 놓으시면 약간 좀 더 스피드가 있고 일 단으로 놓으시면 좀 약하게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뭐 좀 조심스럽게 약하게 회전력을 좀 덜 해서 박아야 되는 경우가 있고 좀 빠르게 해서 가볍게 슉 박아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 거기 상황에 맞춰서 속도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배터리, 배터리 분리는 여기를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 배터리가 분리가 되고요. 다시 끼시면 배터리가 되고, 그 다음에 어, 다른 드릴도 마찬가지인데 요거를 요 머리를 잡고 헤드를 잡고 풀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풀르는 거죠. 원래 풀르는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시면 이렇게 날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조이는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날을 조여서, 조여서 고정시켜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것은 요 페스틀 기계는 요 헤드를 좀 바꿔 낄 수가 있는데요. 요걸로 우리가 좁은 좀 좁은 곳에 이렇게 나사를 박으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박아야 되는데 원래 요만큼 폭이 나와야 되는데 폭이 요만큼이에요. 이게 안 들어가. 머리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좁은 데다가 박아야 돼갖고 이게 안 들어가요. 그럴 때 요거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교체하는 방식은 여기 보시면 요거, 아이고 너무 세게 뺐네요.
여기 보시면 요거 이렇게 누르시면 이게 들어가거든요. 여기 들어갑니다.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 탈부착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두시면 들어가고, 아까처럼 이거를 빼고 살짝 빼시면은 빠지고, 뺀 다음에 얘도 여기로 올리, 들어 올리신 다음에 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얘를 껴주시고, 음, 많이 안 써서 좀 뻑뻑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꺾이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그 좁은 틈을 요만큼 틈만 있으면 집어넣고 돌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좁은 틈을, 좁은 틈에서 작업할 때 요 기계를 사용하게 됩니다. 요거. 자, 그러면 뭐 이 드릴에 대한 설명까지 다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